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과자형입니다. 제가 초창기 때는 종종 저의 징역생활 관련 이야기들도 많이 하고 또 징역생활에 임하는 자세, 정신자세 이런 거에 대한 영상들을 종종 올려왔는데 그동안 너무 실무에 <laughs> 치우쳐가지고 오랜만에 징역생활 관련 썰과 교양 영상 하나를 좀 올려볼게요.
과자형TV 구독과 좋아요, 알람까지.
제가 구치소 생활을 할 때 일이었었어요. 미결수 생활을 하다가 형이 확정이 되면은 파란색 옷으로 갈아입고 이제 기결수 방에 가게 됩니다. 이걸 분류대기방이라고 하는데 이 방에 가면은 나랑 같은 날 형이 확정된 사람들이 파란색 기결복을 입고 새로운 방을 만들어서 이 방에서 이제 분류심사를 받을 때까지 같이 생활을 하는데, 그러다가 급수가 나오면은 자기 급수에 맞게 교도소로 이송을 가게 돼요. 이 방에서 만났던 공무원이었던 <laughs> 동료가 한 명 있었는데 이분은 뇌물수수로 징역 칠 년을 선고를 받고 형이 확정돼서 오신 분이었었어요. 땡땡시 모 구청 건설과에 근무하던 사람이었는데 업체들한테 종종 상납 형식으로 접대와 향을 받아왔는데 사실 이런 것보다 이 사람이 업자로부터 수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두 번에 걸쳐서 받게 되고, 문제는 요걸 빌미로 또 그 사람들한테 어떤 편의를 제공을 합니다. 수사기관에서는 처음에는 그런 적이 없다고 잡아 뛰다가 현금을 전달한 날 주변 씨씨티비에 딱 그게 나오고 나니까 이제는 자기는 요거는 빌린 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잡아 뛰다가 결국은 저렇게 때려 맞은 거지. 이 사람은 항상 나는 존나게 억울해. 나보다 더 받아 챙긴 돈 수두룩한데 이게 이 사람의 십팔 번이야. 아침부터 그냥 잠들기 전까지 맨날 이거를 입에 달고 살아. 교도소에 가서는 이 사람은 또 전직 경찰이에요. 얘도 자기 구역에서 뭔가 정기적인 상납을 받아오다가 요 사람이 또 그 돈을 갖고 도박에 빠져요. 그러니까 도박에 빠지면서 자기 쪽에서 유흥업소를 운영하던 사장들한테 목돈을 받았다가 걸려가지고 왔는데 요 사람도 매한가지야. 나보다 씨발 더 받아먹은 놈 천진데 왜 나만 갖고 이러는 거야? 이런 얘기였어요. 제가 이 두 사람을 보면서 느낀 점은 공무원이 왜 저렇게 준법의식이 없을까? 공무원이 비리를 저지를 만큼 그렇게 박봉인가? 그래도 국민을 위해 일을 한다는 작자들이 어떻게 저런 마인드를 갖고 있지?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. 사실 내가 본 공무원 출신들의 수용자들이 안에서 뭐 딱히 꼴통을 까거나 주변 동료들을 크게 피해주거나 뭐 이런 사람들은 없었는데, 진정한 반성을 하는 것까지 내가 바라지는 않지만 그게 문제가 된다는 거를 알면서도 해놓고 또 그거를 갖다가 계속해서 어떻게든 합리화를 하면서 정신승리를 하는 부분에 적잖이 충격을 받았던 거는 사실이에요. 우리가 신문이나 뉴스에서 보면은 저런 사건으로 법원이나 검찰청에 출석하는 사람들이 말로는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는데 감옥에 들어와서 다들 저런 생각들을 하고 있고 저런 실제 마인드를 갖고 있다면은 우리가 평소 때 저런 일들이 터지면은 아 그래 뭐 그렇지 저런 게 없겠어? 하겠지만 사실 이거를 실제로 두 눈으로 딱 보고 나면은 뭐 약간 데미지가 좀 있습니다. 징역을 맨날 들락날락 하던 사람들이나 저런 사람들이나 뭐 또 우리 같은 일반 일반 민초들 잡범들 자기 사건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를 다 들어보면은 결국은 뭐야? 자기의 범죄에 대한 자기 합리화하는데 급급하지 진정하게 자기의 잘못을 반성하는 사람, 그런 사람 나 사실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. 적어도 경찰이 나를 부르고 또 내가 경찰한테 가서 조사를 받고 또 재판을 받으면서 그 죄가 인정이 된다면은 이거를 내가 알고 했던지 모르고 했던지 잘못을 했으니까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받아들여. 우리가 뭐 내려놓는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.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내려놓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고, 내려놓고 나면은 많은 것들이 보이게 될 거야. 내가 진짜 무얼 해야 될지. 왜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. 멈추면 보이는 것들이 있다고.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게 될 거야. 알겠지? 지금 징역생활 하느라 정말 많이 힘들 거고, 또 조만간 갈 사람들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 거야. 내가 범죄를 저질러서 남들한테 피해 준 거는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내가 힘든 것들, 아 내가 그 안에 들어가서 내가 그 수용 생활하면서 내가 어떻게 버티지? 그 안에 들어가면 이상한 사람들 많을 거 어쩔까? 걱정들 많을 거예요. 일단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내려놔. 그러면은 지금부터 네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게 될 거고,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재판에 임하든 아니면은 내가 뭐 어디 가서 조사를 받든지 간에, 그러면은 본인한테 좋으면 좋았지 본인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지는 않을 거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, 이제 시원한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. 어, 항상 책들 많이 읽으시고 좋은 글들 많이 보시면서 좋은 생각 갖고 우리 앞으로 <laughs> 잘 살아가자고. 알았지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물러갑니다.